원장님, 저번에 와이프한테 해주는 시술 탑삼 뽑아주셨잖아요. 이번에는 어머니한테 꼭 해드리는 시술 탑 파이브 알려주세요.
아, 이번에는 그래도 다섯 개라 다행이네요. 아무래도 어머니는 나이가 있으시니까 확실히 개선하려면 해드려야 하는 시술들이 많은데요. 음, 일단은 보톡스, 기본은 역시 보톡스죠. 주름보톡스 받으셔야 하고요. 특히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은 필러 시술을 함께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필러 시술을 받으면은 주름이 펴지는 효과랑 꺼진 데 채워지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 효과로 십 년은 어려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미간주름이나 이마주름, 눈밑, 이게 거의 세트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탄력을 먼저 살려줘야 되니까 볼링크라고 볼뉴머 슈링크해서 피부 얕은 층과 깊은 층을 이중으로 당겨드려야 돼요. 근데 또 이것만으로는 나이 있으신 분들은 유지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또 실리프팅이 필수적이에요. 실리프팅으로 당겨서 잡아주기까지 하면은 진짜 일 년 이상 피부과 오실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점점 떨어지는 콜라겐 채워드려야 되니까 쥬베룩이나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 부스터, 이런 시술들을 같이 받으시면 정말 십 년은 어려지실 수 있습니다.